권영해입니다. 오늘 애국 포럼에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교육에 대한 문제점을 진심으로 어디까지 와 있느냐, 또 그 처방은 뭐냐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런 포럼을 하게 된 것은 제가 봤을 때 아마 이 최순실 사건이 있기 전에 이것이 기획되고 계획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제 거기에 이 사태까지 겹치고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절묘하게 미리 이런 것들을 다 예측을 해서 준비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 포럼을 계획했었던 애국 포럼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정치, 경제, 또 이 교육에 대해서는 사실 이 세 가지 제목은 1965년도에 김일성이가 비밀교시를 하달한 거기에 보면 이 세 가지가 다 이제 6.25 때 무력으로 남침에서 실패했던 것을 우리는 절대 그 목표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걸 끊임없이 달성을 해야 되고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러이러한 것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비밀교시로 하달한 내용입니다. 첫째, 정치 문제에 대해서는 남쪽에 공작 요원을 내려보내서 정치 공작을 하는 것은 이미 시대적으로 늦었다. 앞으로는 남쪽에 민주주의가 있는 그 민주주의의 틀 속에서 의원들을 지방의회로부터 국회까지 이 우리에 동조하는 의원들을 많이 선발을 해서 보냄으로써 의회를 장악해라 하고 정치 공작의 지침을 이미 내린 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지탱하기 위해서는 사법부, 법조계를 지배해야 되기 때문에 김일성 장학생들을 많이 양성해라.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난파되는 간첩들에게 전국에 이 고시원을 열 수 있는 막대한 자금들을 휴대시켜서 내려보내가지고 고시원을 통해서 이 소위 말해서 김일성 장학생 중에서 이 사법부에 진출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많이 양성을 했습니다. 이 부분 아마 김진태 의원께서 한번 이 말씀을 국회에서 참 용기 있게 법조계 출신이면서도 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존경을 표합니다. 두 번째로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과거에 60년대에 있었던 사북 사태 당시에 김일성이가 그 보고를 받고 남쪽에서 경제적으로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몇 개 그룹에 대해서 우리가 노조를 형성해가지고 그 노조를 통해서 기업주들을 장악하면은 남쪽에서 아무리 경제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정말 우리가 능히 파괴시킬 수 있다 해서 노조 결성을 그때 지령을 내렸습니다.
다음에 오늘 문제가 되는 이 교육, 이 전교조에 대해서는 대학생들을 그때 당시에 이제 학생운동으로 동원을 해보니까 이미 대학생이 되니까 머리가 다 크고 분별력이 생겨서 자기네들이 이것을 도저히 이제 이 조직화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아직도 철없는 시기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이것을 빨갛게 물을 들이는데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교원들로 하여금 노조를 형성시켜서 이것을 담당하도록 하라 하는 것이 이 전교조에 생긴 배경입니다. 이것 때문에 2000년대 중반에 노무현 대통령 시기에 북한에 있는 선전부부장이 북한 지역에 전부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나 하면은 통일만 되지 않았지 남조선은 이미 적화는 다 끝났다. 그렇게 선전하고 다녔습니다. 이제 그것이 오늘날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현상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있지만은 이미 무슨 거국 내각이요 무슨 내각이요 하다 보니까 정권 다 내려놨다고 보는 겁니다. 이미. 이와 같은 사태로 온 것은 조직적으로 죽은 김일성이와 김정일이가 그 유령들의 그 그림자가 북에뿐만 아니라 남쪽까지 드리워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 역전의 용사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우리는 5년짜리 정권은 5년으로서 유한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대한민국이 한낱 여자들의 그와 같은 사건 때문에 침몰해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것입니다. 발제자 세 분 잘 고르셨습니다. 이분들에게 시간을 많이 드리기 위해서 저는 인사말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